여보세요? 어머니, 또 전화해요.
받지 마.
그래도 혹시 무슨 일일지도 모르잖아요.
그 사람은 평생 일 만들어서 전화하는 사람이야.
전화기 불빛이 잠깐 켜졌다가 꺼졌다. 그 짧은 불빛조차 며느리에겐 성가셨다. 요즘은 전화벨보다 메시지가 더 무섭다. 어머니라는 이름이 화면에 뜨면 숨부터 막힌다. 그날도 평소처럼 방을 정리하던 중이었다. 며느리 윤정은 말없이 전화를 밀어버리고 침대 위에 던져둔 여행 가방을 닫았다. 내일 아침 일찍 출발이라 신경 쓰고 싶지 않았다.
어머니한테 말은 했어?
당연히요. 며칠 다녀오겠다고 했죠.
근데 또 전화가 와?
모르겠어요. 아마 또 그 약 얘기겠죠.
이번에도 돈 달라는 거야?
돈, 몸, 말 늘 비슷하죠. 사는 게 피곤하니까요.
윤정은 말끝을 흐리며 거울을 봤다. 화장된 얼굴 속엔 피곤함보다 불편함이 먼저 섞여 있었다. 며느리가 된 지 7년. 그동안 쌓인 감정은 의무라는 단어에 눌려 있었다. 그녀는 시어머니의 집을 습한 방이라 불렀고 전화는 그 습기가 번지는 통로였다. 밤이 깊자 남편이 먼저 잠들었다. 윤정은 조용히 전화기 불빛을 확인했다. 부재중 4통. 그리고 새벽 2시. 다섯 번째 전화가 왔다.
또야?
이번엔 뭔가 이상해. 전화를 받을까 말까? 그 잠깐의 망설임이 다음 날 아침 리조트 전체를 흔들어 놓을 줄은 몰랐다.
리조트 프런트에 경찰이 왔답니다.
직원이 황급히 달려왔다. 윤정은 물컵을 내려놓았다.
경찰이요? 왜요?
투숙객 한 분이 밤새 연락이 안 된다네요.
그 말에 윤정의 손끝이 순간 떨렸다. 남편이 물었다.
누가 연락이 안 된다고?
이름이 김말순 씨라고 합니다.
그 이름이 공기를 멈추게 했다. 윤정은 한참 말이 없었다. 남편이 자리에서 일어났다.
그게 우리 엄마 이름이야.
윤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전화기엔 여전히 부재중 5통이 남아 있었다.
어제 저녁 이후로 통화가 안 됐다는데요.
그럼 혹시 그분 집이 근처래요.
경찰이 지금 확인하러 갔답니다.
윤정은 말없이 가방을 들었다. 남편이 막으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같이 가요.
됐어요. 어머니는 항상 그런 식이에요. 사람 놀라게 했다가 또 멀쩡히 돌아오실 거예요.
이번엔 느낌이 달라.
윤정의 표정엔 불안과 체념이 함께 깔렸다. 리조트 로비의 불빛이 유난히 차가워 보였다. 그들이 차를 몰고 시어머니의 집에 도착했을 때 문 앞엔 이미 구급차가 있었다. 이웃 아주머니가 다가왔다.
어젯밤에 쓰러지셨대요. 전화하려 했는데 이미 신고가 들어갔더라고.
윤정은 멍하니 서 있었다. 문틈으로 보이는 거실엔 넘어져 있는 구두 한 짝, 식탁 위엔 식어버린 국그릇이 놓여 있었다.
어머니가 혼자 계셨다면서요?
예.
요 며칠 약 타러 병원도 못 가셨다네요.
남편이 윤정을 바라봤다.
어제 전화 왔을 때 왜 안 받았어?
윤정은 입을 열지 못했다.
나도 어제 늦게 봤어요. 그땐 이미 전화가 끊겨 있었어요.
병원으로 이송된 뒤에도 윤정은 계속 전화기를 쥔 채 있었다. 어머니라는 이름 밑에 뜬 5개의 부재중. 그 숫자가 이상하게 무겁게 느껴졌다. 응급실 앞 의사가 나왔다.
가족분 되세요?
남편이 고개를 끄덕였다.
지금은 위급하진 않습니다. 다만 뇌의 산소 공급이 잠시 끊긴 흔적이 있습니다.
혹시 발견이 늦었나요?
그 질문에 윤정은 숨을 삼켰다. 부재중 5통? 그 5번의 기회를 떠올리며 눈을 감았다. 병실의 공기는 희미한 약 냄새로 가득했다. 기계음이 일정한 간격으로 울렸다. 윤정은 의자에 앉은 채 손을 모았다.
의식은 언제쯤 돌아올까요?
장담은 어렵습니다. 다만 회복세는 보입니다.
의사는 그렇게 말했지만 윤정은 그 말을 믿지 못했다. 창문 밖으로 새벽 햇살이 들어왔다. 병실 커튼이 흔들릴 때마다 어제의 부재중 전화가 머릿속을 스쳤다. 남편은 조용히 말했다.
당신 어제 엄마 전화 왜 안 받았어?
나도 몰라요. 그냥 그때는 피곤해서.
엄마가 쓰러지신 시간 정확히 그 무렵이래.
윤정은 숨을 들이마셨다. 그때 받았더라면. 그 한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했다. 그녀는 핸드폰을 켜서 통화 목록을 열었다. 마지막 전화 시간 옆에는 짧은 녹음 표시가 있었다. 그제야 윤정은 그 사실을 알아차렸다. 음성 메시지 남겼네. 손끝이 떨렸다. 윤정은 조심스레 재생 버튼을 눌렀다.
윤정아, 나 좀 숨이 가빠서 약이 떨어졌는데.
뒤이어 들리는 소음, 그리고 멈춘 숨소리. 윤정은 화면을 덮었다. 남편은 그 옆에서 말없이 벽을 바라봤다. 두 사람 사이에 대화는 없었지만 공기는 무겁게 떨렸다. 그날 오후 간호사가 다가왔다.
보호자분, 환자분이 깨어나셨어요.
두 사람은 동시에 자리에서 일어났다. 윤정은 가슴이 쿵 내려앉는 느낌이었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눈을 간신히 뜬 어머니가 미약하게 웃었다.
괜찮다. 이놈의 몸이 말을 안 들어서 그렇지.
윤정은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오히려 그 웃음이 더 괴로웠다.
어제 전화했었죠.
그래, 내 목소리 듣고 싶었어. 근데 안 받더라.
그때 약이 떨어졌다고 하셔서.
응. 근데 이제 됐다. 이렇게 또 봤으니까.
윤정의 눈이 붉어졌다. 그녀는 손끝으로 이불을 꼭 쥐었다. 그 순간 의사가 다시 들어왔다.
보호자분, 잠시 시간 괜찮으세요? 환자분이 의식 잃기 전 뭔가 부탁을 남겼더군요.
의사는 작은 봉투를 내밀었다. 그 안에는 구겨진 종이 한 장이 있었다. 약값 갚을게. 며느리인 너한테 폐 끼치기 싫어. 윤정은 봉투를 가슴에 꼭 쥐었다. 손끝에 닿는 종이의 감촉이 뼈처럼 차가웠다. 그날 밤 병실 불이 꺼진 뒤에도 그녀는 잠들지 못했다. 어머니의 손을 잡은 채 중얼거렸다.
어머니, 그 전화 왜 이제야 들었을까요?
밖에선 가로등 불빛이 흔들렸다. 윤정은 눈을 감았다. 들리지 않는 대답 대신 어머니의 미약한 숨결만이 손끝을 스쳤다. 며칠이 흘렀다. 병실의 공기는 조금씩 따뜻해지고 있었다. 어머니는 여전히 침대 곁에 누워 있었고 윤정은 하루 종일 그 옆에서 머물렀다.
이제 집에 좀 가봐.
어머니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됐어요. 약 챙겨드릴 사람도 없잖아요.
간호사도 있고 의사도 있지.
그래도 제가 있으면 마음이 편하잖아요.
그 말에 어머니가 잠시 웃었다.
이상하다. 내가 이렇게 말하는 날이 다 있네.
윤정은 고개를 숙였다.
그동안 많이 무뚝뚝했죠.
며느리가 다 그렇지. 사는 게 팍팍하니까.
아니요, 저 마음이 말라 있었어요. 어머니가 부담스러웠던 게 아니라 그냥 제 자신이 너무 힘들었어요.
어머니는 그 말을 듣고 눈을 감았다.
살다 보면 말 한마디가 독이 되기도 하고 약이 되기도 하더라. 너도 이제 알겠지.
윤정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날 오후 간호사가 들어와 약봉지를 정리했다. 윤정은 어머니의 손을 잡으며 말했다.
이제 약값은 걱정하지 마세요. 이번 달부터 제 통장에서 자동이체로 넣을게요.
너한테 미안해서 그런 말도 못했는데.
이제 미안하지 마세요. 저도 늦었지만 조금은 어른이 돼야죠.
그녀는 다시 전화기를 열었다. 화면 속 어머니라는 이름을 새로 저장했다. 우리 집의 이름이라는 메모와 함께. 다음 날 아침 윤정은 병실 문을 열며 말했다.
어머니, 밖에 바람 좋네요. 산책 좀 해요.
몸이 따라줄까 몰라.
제가 부축해드리면 되죠.
복도를 걷는 동안 윤정은 처음으로 어머니 손을 꼭 잡았다. 그 손은 차갑지만 단단했다.
제가 참 못됐었죠.
그럴 때도 있지. 근데 사람은 바뀌면 돼.
이제부터는 전화 오면 바로 받을게요.
그럼 내가 심심할 때마다 걸면 어떡하냐?
그럼 받아들여야죠. 그게 효도니까요. 어머니가 웃었다. 그 웃음 속엔 지난 시간의 서운함보다 지금의 따뜻함이 더 많았다. 며칠 뒤 윤정은 병원비 정산을 하며 봉투 하나를 들고 나왔다. 어머니가 남긴 약값 봉투. 그녀는 그걸 버리지 않았다. 그 안에 적힌 글자들이 마음을 파고들었다. 며느리한테 폐 끼치지 말자. 그날 저녁 윤정은 병실 문 앞에서 전화를 걸었다.
어머니, 지금 뭐 하세요?
TV 보고 있어.
식사하셨어요?
하셨냐고 물어보는 건 또 처음이네.
이제 자주 할 거예요. 전화 한 통, 그게 이렇게 무서울 줄 몰랐거든요.
어머니는 짧게 대답했다.
그래, 이제 그 전화가 고마운 거다.
윤정은 창문 밖 어두운 하늘을 바라보며 작게 웃었다. 그 웃음은 누군가에게 용서받는 웃음이었고 다시는 늦지 않겠다는 다짐이었다. 퇴원 날 아침 병원 앞 벚나무 가지에 새잎이 돋았다. 윤정은 휠체어를 밀며 말했다.
어머니, 이제 집에 가요.
병원 밥은 이젠 질렸다.
그럼 제가 끓여드릴게요. 국도 밥도 다 직접.
며느리가 국을 끓인다니, 그건 뉴스감이네.
어머니는 웃었고 윤정도 그 웃음에 따라 웃었다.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집에 도착하자 먼지 쌓인 식탁 위에 봉투 하나가 놓여 있었다. 윤정은 조심스레 열었다. 안에는 낡은 사진 한 장이 있었다. 젊은 시절의 어머니, 그리고 어린 남편. 사진 뒤엔 삐뚤빼뚤한 글씨로 적혀 있었다. 다음 생엔 엄마로만 살고 싶다. 윤정은 사진을 꼭 쥐었다.
어머니, 이거 언제 찍으셨어요?
내 시아버지 돌아가시기 전이야. 그때는 세상에 두려운 게 없었지.
그럼 지금은요?
지금은 전화 한 통이 제일 무서워.
그 말에 윤정의 눈가가 젖었다.
이젠 그 전화 제가 먼저 걸게요.
너한테 그런 말 들으니까 이상하네.
이상해도 괜찮아요. 이제 자주 걸 테니까요.
며칠 뒤 윤정은 출근 준비를 하다 식탁 위에 놓인 핸드폰을 들었다. 어머니 이름이 떴다. 이번엔 망설이지 않았다. 어머니, 왜요?
별일은 아니고 그냥 목소리 듣고 싶어서.
저도요, 오늘은 퇴근하고 들를게요.
그래, 그럼 국 끓여놔야겠다.
그날 저녁 윤정은 퇴근길에 작은 꽃 한 송이를 샀다. 어머니 집 문 앞에 서서 한참 동안 숨을 고르고 들어갔다.
왔니?
네, 오늘은 제가 밥상 차릴게요.
이제 밥보다 내 얼굴 보는 게 낫다.
그럼 자주 오면 되죠.
두 사람은 식탁에 마주 앉았다. 윤정은 국을 푸고 어머니는 젓가락을 잡았다.
맛이 어떠세요?
짜다.
그럼 물 좀 부을게요.
괜찮다. 짜도 괜찮아. 이렇게 같이 먹는 게 얼마나 오랜만인지 몰라.
식탁 위 불빛이 두 사람 얼굴을 비췄다. 윤정은 국을 다시 한 숟갈 떴다. 그 맛은 짰지만 마음은 따뜻했다. 식사를 마친 뒤 윤정은 핸드폰을 열어 어머니 사진을 배경화면으로 설정했다. 그리고 자신에게 문자를 보냈다. 잊지 말자. 그 5번의 부재중. 그날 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다. 별이 몇 개 떠 있었다. 윤정은 속삭였다.
이제 그 전화가 고맙습니다.
며칠 후 윤정은 출근길 전철 안에서 문득 핸드폰을 열었다. 어머니 이름 아래엔 통화 기록이 몇 개 더 늘어나 있었다. 그녀는 조용히 웃었다. 이젠 부재중 전화가 아니라 대화의 흔적이었다. 퇴근 후 집에 도착하니 어머니에게서 메시지가 와 있었다.
밥 먹었니?
짧은 한 문장이었지만 그 안에는 지난 세월의 미안함이 담겨 있었다. 윤정은 답장을 썼다.
먹었어요. 어머니는요?
잠시 후 화면에 불이 켜졌다.
나도 먹었어. 내일은 같이 먹자.
윤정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부엌 불을 켰다. 조용한 집안에 끓는 국물 소리가 퍼졌다. 이젠 그 소리가 불편하지 않았다. 그녀는 국을 한 숟갈 떠서 중얼거렸다.
어머니, 오늘은 제가 먼저 전화드릴게요.
창밖에는 작은 불빛들이 반짝였다. 윤정은 그 불빛 사이로 마음속 이야기를 건넸다. 누군가를 미워하는 건 쉽지만 다시 마음을 여는 건 용기가 필요하다는 걸 알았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으셨다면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위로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다음 이야기도 함께 해주세요.